육 장입니다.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얘기할게요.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하니라. 육 장 일 절 같이 시작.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다리오 왕이 다리우스 왕인데 자기 뜻대로 이제 세운 겁니다. 어, 전국에 백이십 명, 그건 백이십 도라는 얘기죠. 우리말로 하면. 어, 이 절입니다. 시작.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 말하면 책임 총리제를 한 겁니다. 백이십 도니까 한 사십 곱하기 삼 하면 한 사십 도씩 맡은 거죠. 그래갖고 손해가 나지 않도록 어, 세 명을 균형과 견제에 의해서 책임 총리제를 제일 똑똑하고 최고의 어, 믿음직한 사람 세 명을 뽑은 것이죠. 삼 절 시작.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예, 마음이 민첩했다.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난, 무슨 말입니까? 총리 중 총리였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민첩했다 그러죠. 이 민첩했단 말은 원어 성경에 보면 뭐라 되냐니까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다. 하나님의 마음을 빨리 알아챈다. 이런 뜻에서 민첩한 것입니다. 우리가 재빠르다 그거하고 다릅니다. 잔머리가 빨랐구나. 저 참 빠르네. 그거하고 다른 말입니다. 민첩했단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마음과 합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과 마음이 합해져 버리니까 총리 중 총리였다는 것입니다. 책임 총리 중 책임자였다는 것입니다. 사 절 시작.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어떻게 사람이 아무 근거 아무 허물이 없을 수 있고, 어떻게 사람이 아무 그릇됨이 없고 아무 허물도 없어. 아무 아무 아무를 네 번 썼어요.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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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를 네 번 썼다니까요. 어, 예, 예, 예. 예. 아, 고발을 근거를 찾는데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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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가 네 번 나왔다니까, 그죠? 아무 근거, 그 다음에 뭐요? 아무 허물, 그 다음에 뭐라고요? 아무 그릇됨, 아무 뭐라고요? 예, 허물. 이, 이 네 번 나왔는데 아무가 앞에 근거, 허물, 또 그릇됨, 허물, 이렇게 아무를 네 번 썼는데 허물이 두 번 나왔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인간이 죄와 허물로 죽었잖아요. 그죠? 허물이라는 것은 뭐냐니까 사람에게 책 잡힐 만한 중대한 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걸 못 찾겠는 거예요, 도대체. 왜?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했다. 하나님과 마음이 합해 놓으니까, 민첩하니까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것이. 오 절 시작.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그러니까 그들이 다니엘을 잡아넣으려니까 율법에서 근거를 찾아야 되겠다. 이놈이 하나님의 법, 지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의 법에서 찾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뭐 한다? 여기서 율법의 근거가 뭡니까? 아, 저놈 그 율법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에게 절하면 안 된다. 이걸 찾아낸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해됩니까? 이 고발하고자 하는 사람 참 똑똑하죠. 하여튼 나쁜 머리 쓰는 사람들은, 사람을 죽일 사람들은 뭐야? 아, 저놈이 저거의 율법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다른 신에게 절을 하면 안 되다 있구나. 옳지! 이걸 이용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이해됐죠? 매주 이 부 예배 때마다 물어봅니다. 이해됐죠? 네. 음, 여러분 읽으면서 어, 이게 무슨 말일까? 뭐 이런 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읽어줄 때 잘 들으세요. 육 절 시작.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 하옵소서. 우리 말하면 뭐 성은이 만극하옵소서 이라고 나아간 겁니다. 칠 절 시작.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쉽게 하면 법을 발의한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법을 발의를 한 거예요. 무슨 법을 발의했습니까? 다니엘 탄핵법을 발의를 한 겁니다. 어떻게 해요? 여호와 율법의 근거를 보니까 아, 여호와 외엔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된다구나. 이거를 발견하고 요거를 이제 어떤 신에게도 절하지 않고 요렇게 나가면 되는데 뭐라고요? 사람에게도 절하면 안 된다. 요걸 발견한 거예요. 그때 당시 다리우스 왕은 살아있는 신입니다. 사람 중에 신입니다. 요거를 이제 공략하려고 했던 거예요. 머리 똑똑하죠, 그죠? 아니, 신에게 뭐 절 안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되지만 그때 당시 황제는 신과 같으므로 어떠한 신과 어떠한 사람에게 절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놓은 거예요. 신과 사람을 같이 넣어서. 왜? 다리우스를 신격화시키려고 이미 저끼리 법을 다 발의해놓고 통과시키려고 다 작전을 짠 겁니다. 이건 굉장히 똑똑하죠? 팔 절 시작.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리니라. 쉽게 우리로 뭐합니까? 황제가 법을 선포를 한 겁니다. 선포해서 뭐합니까? 변개치 아니한다. 변하지 않는다. 불문법이 돼버린 거예요.
십 절입니다. 시작. 다니엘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그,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뭐 잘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했다. 다니엘이 조서에 도, 도장 찍힌 것을 자기 집에 돌아가서 뭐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뭐했더라? 감사했더라. 자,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어, 저는 상상을 해보세요. 다니엘은 무슨 감사를 했을까? 저것들 그 총리들 저것들 내 조심조심 한다는데 저럴 줄 알았다. 또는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구나. 끝났구나. 절망이구나. 낙심이구나. 그러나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서 이왕 구원하셨으니까 나는 이제 갑니다. 잘 계십시오. 사랑하는 가족들 놔두고 갑니다. 하나님 너무하시네요. 그래서 금방 떠오르지가 않아요. 다니엘은 이때 무슨 감사를 했을까요? 자, 자기가 분명히 죽음의 위기잖아요. 분명히 아무 허물을 찾지를 못했잖아요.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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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여호와 율법을 연구하니까 하나님 외, 여호와 외, 야훼의 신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그런데 우리 황제가 신격화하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 여호와 율법을 어기게 되므로 그걸 찾아냈어요. 약점 잘 찾습니다. 지금이나 옛날이나 정치가들은 남의 약점을 공격할 수 있는 법령 제정을 굉장히 합니다. 그래 법을 발의합니다. 그리고 법을 공포합니다. 무슨 말인가 알겠습니까? 신과 사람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 율법을 다 연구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게 우상숭배니까. 그럼 그동안 많이 다니엘을 연구해봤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다니엘은 뭐 했더라? 감사하였다. 무슨 감사를 했을까요, 다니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감사하다. 내 죽는데? 어, 그것도 괜찮은 얘기입니다. 무슨 감사를 했을까요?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증인으로 살 수 있다. 약간 좀, 좀 다락방 냄새가 계속해서 나는데, 정희영 집사님은 가긴 오늘 연타석 홈런인데, 어, 약간, 어, 어디서 이단 냄새가 솔솔 나는데, 음. 배웅이 그래서, 예. 예. 그 하나님께 감사했대. 의문이 들지 않아요? 다니엘은 무슨 감사를 했을까요? 이때. 예? 그렇죠? 감사.
감사. 아까 설명했잖아요. 다니엘은 유태인입니다. 그죠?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모세 오경을 배웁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속죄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해하겠습니까? 아까 우리 읽어드렸잖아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그렇잖아요. 속건제, 이 다섯 가지 있잖아요. 이거는 다니엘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모르긴 몰라도 하나님께 감, 나아가서 감사했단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나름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제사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면 번제 안에, 소제 안에, 화목제 안에, 속죄제 안에, 속건제 안에 뭐가 있다? 감사 있잖아요. 은혜 감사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 있잖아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화평이 오는 감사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다니엘이 똑똑합니다. 모세오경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속죄제입니다. 자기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회개했을 것입니다. 속건제입니다. 혹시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친 게 없는가? 죄를 범한 게 없는가? 다시 말하면 다니엘은 이 다섯 가지 감사가, 제사가, 다섯 제사가 일상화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서 감사하죠. 우리가 대통령 앞에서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그때 느낌이 좀 다릅니다. 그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은 아마 모세의 율법 말씀에서 배웠듯이 자기가 여호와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있었던 감사를 했을 것입니다. 살려달라, 죽여달라 이런 말 안 했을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 발견했습니다. 십이 절 시작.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 메대와 바사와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이제 발견했으니까 집어넣어. 왕도 오케이. 십삼 절 시작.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니, 앞에서 왕은 왜 집어넣으라 그랬냐니까 다니엘인지 몰랐다는 거예요. 요, 요, 요 십삼 절은 뭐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지금 정치인들이 신하들이 똑똑한지 알겠죠? 우리로 말하면 유도신문을 하는 거야. 미리 뒤에 답을 딱 감추고 있다가 황제여, 누가 삼십 일 동안 절하지 말라고 금방 법을 선포했는데 지금 절하고 있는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이리 된 거야. 황제가 무엇이 감히 당장 사자굴에 집어넣어라 이러는데 다니엘인데요. 이리 된 거예요 지금. 그리고 황제가 설마 이리 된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가 알겠습니까? 십사 절입니다. 그 근거가 뭡니까? 십사 시작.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 해가 질 때까지 이르렀더라. 해가 질 때까지 무슨 말입니까? 아침에 보통 우리로 말하면 조회가 열리잖아요. 왕과 어, 신하가 모이는 대전에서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죠? 이걸 저녁까지 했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보통 황제가 패하게 되면 그날에 정사와 업무를 폐하게 되면 퇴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퇴청을 안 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격론과 얼마나 많은 논쟁이 오고 갔겠습니까? 왕이여 통초가 없어서 안 된다. 뭐 다니엘은 이런 일도 했고 저런 일, 이제 이해가 가시죠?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궁궐 퇴청을 안 했습니다. 십오 절 시작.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 나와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인데 하니, 그 무리들이 또 모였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잠깐, 야, 작전상 후퇴, 우리끼리 좀 모여봐. 그럼 별관 같은 게 있겠죠. 그렇죠. 지금 무리들이 모이는 거기 모여갖고 뭐 또 의논했다가 야, 요렇게 공격하자, 저렇게 얘기하고 막 밤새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뭐 잠깐 점심도 먹었다가 뭐 화장실도 갔다가 뭐 다시 모였다가 막 계속해서 중론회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십육 절 시작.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다니엘의 감사는 오 대 제사 다섯 가지 감사뿐만 아니라 뭐라고요? 왕이 볼 때는 구원받은 자의 감사가 있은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오잖아요. 감사. 십칠 절 시작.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러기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그렇게 졌어요. 정치 싸움에서 황제가. 져주면 안 되는 뭔가를 제안했겠죠. 그죠? 음. 반란 세력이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또는 어, 왕권을 위협하는 뭔가 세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거예요. 황제가 가만히 계산하니까 뭐가 된다고요? 다니엘 하나 저거 없애는 거하고 나라하고 바꿀 수는 없으니 그렇잖아요. 분열을 막아보자 하고 넣기는 넣었는데 마음이 너무 심히 걸리는 거예요. 십구 절 시작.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이십 절 다니엘이 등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그렇죠. 다니엘이 무엇을 감사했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했겠죠. 그렇죠. 그리고 뭐요? 항상 섬기는 하나님. 처음에 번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번제는 공제입니다. 항상 드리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다니엘의 감사는 오 대 감사인데 구원의 감사가 있었습니다. 분명합니다. 읽어보면요. 그 다음에 날 구원하셨기 때문에 죽음도 두려웠지 않았겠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건 뭡니까? 항상 섬기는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십일 절 시작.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이십이 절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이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 하니라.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간 감사의 응답도 보세요. 뭐라 합니까? 나의 무죄함의 명백함. 야, 참 구원에 감사했죠. 항상 섬기는 하나님께서 나가는 것, 항상 섬기는 하나님 감사했죠. 나의 무죄함이 명백함임을 감사하죠. 여러분, 나의 죄가 무죄함을 명백하게 밝혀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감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왕에게도 뭐요? 해를 끼치지 아니했다. 속건제 또 나오죠. 그죠? 자꾸 오 대 제사 그거 잘 보라니까요. 내용. 이십삼 절 시작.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하나님을 믿음을 감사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상하지 아니하리라. 자, 구원에 감사했었습니다. 항상 섬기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나의 죄가 명백하게 무죄임이 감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합니까? 내가 항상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요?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뭐합니까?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그 감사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맨날 상할까 싶어서 막 두려워하잖아요. 이십사 절 시작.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다니엘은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이 마치 마치 영화 보듯이 이런 장면들이 연출될 것처럼, 그죠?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대신 원수를 갚으심에 대한 감사입니다. 꼭 막 뼈까지 부러뜨리는 그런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막 사자가 와서 물고 막 세파트 부르도꾸 와서 물고 이라고 막 뼈가 부서지고 이런 거 말고 여호와 하나님이 대신 심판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서 나와야 돼. 여호와의 심판에 대한 감사. 자, 아까 일부하고 연결시키라니까. 눈치 빠른 사람, 아, 목사님 지금 계속 연결시켰으면 이게 여호와께서 심판장이시니라. 여호와께서 판결하시리라. 참 놀랍습니다. 거기에 대한 감사. 이십오 절 시작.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 이십육 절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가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십팔 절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다니엘의 감사 다섯 번째 뭐였을까요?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갔어요. 그것도 뭐요? 대를 이어서. 그것도 뭐요? 모든 언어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감사 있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감사였더라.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이번 본문은 다니엘이 죽게 되었는데 모략을 당했는데 우리는 속이 터지고 답답하고 막 화병이 오고 이래 되는데 다니엘은 참 달랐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에 대한 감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읽어보세요. 여호와께. 그리고 뭐요? 항상 섬기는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은 뭐 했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구원해 주시고 인도했는데 뭐요? 나의 무죄함이 명백하구나. 다시 말하면 심판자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뭐요? 하나님을 믿음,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든든한 믿음에 대한 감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했죠. 그런데 마지막 다섯 번째로 뭘 감사했느냐? 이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영광이 돌아갔다.
이 어마어마한 다섯 가지. 자, 오 대 제사, 그 다음에 다섯 가지 감사. 이거를요, 이번 주간에 놓치지 마라. 그러면 뭡니까? 말씀 읽다가 여러분 오는 게 있다니까, 이게. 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뭐요? 지켜주신다니까, 말씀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없는 사람은 늘 마음이 뚫려 있어, 뚫려 있어. 혼돈, 공허, 흑암. 요즘 가을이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잖아요. 늘 흔들립니다. 막 왔다 갔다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기도할 때요, 막 오만 때만 근심을 다 합니다. 그러려면 몰라 기도하는지. 온갖 인상을 다 쓰고. 그러지 말고요. 하나님 앞에 다니엘처럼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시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예, 이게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였다. 이 감사는 모든 게 끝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하세요. 하나님, 내가 이번 주간에는 감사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니까. 근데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 드리는 건 하나님의 자녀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오 대 제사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감사했어요. 그렇죠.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러면 이거는 여호와의 구원부터 시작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까지, 그까지 감사를 쭉 한 거예요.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번 주간 이 축복 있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송가.